동녘글밭 6월 5일 월요일 감동의 정치를. 박그네 참사로 새롭게 들어선 문재인 정권은 어느덧 한 달이 다 되어갑니다. 촛불혁명이 낳은 촛불정권이라고 부르고 싶을 정도로 개혁에 대한 촛불민심은 뜨겁기만 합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런 촛불민심을 바로 읽어내어 쌓인 적폐를 제대로 청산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곰모와 술수로 온통 거짓투성이로 보낸 100년 가까운 세월은 아직도 그대로입니다. 개혁에 따른 변화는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이라고 다들 걱정에 빠집니다. 이것은 너무도 커다란 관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지요. 지난 5월 1일 박근혜의 강제구인 거부 소식이 이를 반증하고도 남습니다. 이영선 전 청와대 경호관 재판의 증인으로 채택된 박근혜는 강제 구인영장을 받았지만 이에 따르지 않겠다며 거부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참으로 웃기는 짓거리입니다. 강제 구인은 말 그대로 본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강제로 구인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거부하여 구인하지 못했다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이지요. 만인에게 평등해야 할 법은 아직도 바르게 서 있지 못한 상태를 그대로 보여준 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라인가를 다시금 묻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니까요. 나라를 바로 살리기 위해서는 적폐의 청산은 치밀하고도 과감히 하나하나 바꾸어 가야 합니다. 몰상식한 사회를 상식이 살아있는 사회로 바꾸는 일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으니까요. 그래서 기다려지는 것이 내년 6월 13일 전국 동시 지방선거일입니다. 적폐청산의 기틀을 마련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니까요. 또한 지방자치단체를 개혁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어제 여러 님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앙뿐만이 아니라 지방자치단체도 바꿀 차례가 되었다는 것에 공감을 했죠. 그리고 이제 강릉도 바꿀 차례가 되었다는 것의 뜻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생각을 어떻게 구체화시키고 실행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널려있는 귀한 구슬을 고르고 이 구슬을 실로 꿰는 작업이 필요할 테죠. 그래야 민주주의라는 주권혁명이라는 온전한 목걸이를 얻을 수 있을 테니까요.
풀뿌리 민주주의의 터밭을 살려내는 일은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오늘의 과제입니다. 그 민주주의의 터밭을 일구는 일은 많은 부분 지구당의 몫입니다. 더 좁히면 그 몫을 다하고 있는 지구당을 살리는 일은 우리 무지렁이 당원들의 몫일 테지요. 따라서 지구당을 무시하는 그 어떤 행위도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군림하는 정치꾼이 아니라 감동을 나누는 정치인이니까요. 아무튼 월요일 새벽에 감동의 삶을 살아내듯 감동의 정치를 꿈꿔봅니다. 고맙습니다.